사위, 산척의 사위 이재명이 돌아왔습니다. 네. 자, 이재명을 반겨주십시오. 네. 넉넉하게 품어주시니 얼마나 우리 대통령으로 충청의 사위 여러분 앞에 인사드립니다. 우! 인사 올리러 내려오십니다. 다시 한번 산척 주민 여러분께 큰 인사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이서방이 인사드립니다. 예, 아이고, 아이고, 목도리를 <laughs> 내어주시네요. 아이고,
씨암탉은 아니고 달걀로. 오, 청란이네요. 이거 삶은 거예요? 아, 감사합니다. 제가 잘 먹을게요.
아이고, 직접 삶은 계란을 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천등산이 어느 방향입니까? 아, 뒤쪽이군요. 제가 이게 천등산 박달재, 울고 넘는 박달재 노래도 좋아하고 그냥 차가 떼게서 하라고 하니까 노래 한번 할까요? <laughs> 이거 잘못하면 이거 음치 들통나는데. 그러나 이 정성을 생각해 주시고, 원래 노래는 못해야 재밌습니다. 예, 이거 뭐 노래 원래 가수가 잘하는 거지 뭐 제가 가수도 아니고 남의 직업 침범할 필요 없잖아요, 그죠? 예, 그러니까 못해도 좀 이해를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천등산 박달재를 울고 남는 어린이만 무랑나 저 소리가 구준비에 젖는구나. 왕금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. <laughs> 부엉이 우는 산골 나를 두고 가는 니마 돌아올 기약이나 성왕님께 빌고 가소.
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한사코 우는구나. 박달재의 금봉이야. <laughs> 아, 이거 영 음치 완전히 들통나버렸습니다. 네. 제가 이제 룸사롱에서는 술을 잘 안 먹기 때문에 <laughs> 노래는 잘 못합니다. <laughs> 아, 근데 저는 이제 노래방은 이제 꽤 많이 가봤는데 요새 시간이 없어도 못 가고 집합 금지 명령 내려놓고 제가 갈 수가 없어서도 못 갔는데 역시 노래는 상대방이 못해야 재밌더군요.